안녕 여러분, 다이니예요. 오늘은 말이죠, 저의 립 리뷰 컨텐츠 너의 립은 어떤 립이니? 컨텐츠로 다시 돌아왔어요. 오늘의 제품은 라비오뜨 브랜드에서 신제품으로 출시한 샤또 라비오뜨 와인 립 벨벳 틴트예요. 그럼 이번에도 같이 리뷰하러 가보실까요? Go go!
먼저 틴트의 디자인을 보시면 말 그대로 와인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딱 봐도 다른 틴트들과는 차이가 있죠. 누가 봐도 이건 샤또 바이오뜨 와인 립 벨벳 틴트다. 사실 이렇게 길게도 얘기 안 하겠죠? 와인 틴트다 하면 떠오를 수밖에 없는 디자인이에요. 저는 이 외형 디자인이 고급진 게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유니크하고 멋있지 않나요? 너무 세련되고 예뻐. 사실 이 틴트는 벨벳 틴트지만 조금의 melting함을 갖고 있어요. 너무 매트하지 않고 적당히 촉촉한? 저는 그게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자, 본격적인 컬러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코르크 누드 색상. 이름에서부터 느낌이 오시죠? 누디한 컬러입니다. 스모키 화장을 할 때 분위기를 더욱더 만들어주는 색상이죠. 부담스럽지 않게 예쁜 컬러예요. 살짝 빛을 받으면 코랄빛이 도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님. 누디한 컬러입니다. 두 번째는 누가 봐도 나는 오렌지 하는 미스카 오렌지 색상입니다. 외관을 보고 팔에 바른 걸 보면은 엄청 쨍할 것 같지만 자연스럽게 립을 주황빛으로 만들어줍니다. 쨍하지 않고 부드러운 오렌지빛이에요. 세 번째 컬러는 생로제입니다. 생로제 색감은 내 입술의 본연의 색인 듯한 자연스러운 색감이에요. 민낯에 얼굴이 너무 초췌해 보일 때 필요한 건 뭐다? 생로제다! 세 번째 컬러까지 이렇게 만나봤는데 대체적으로 컬러가 강하지 않고 다 은은해요. 그럼 다음 네 번째 컬러는 말백 핑크입니다. 첫 번째로 핑크라 이름을 듣고 두 번째로 팔목의 발색샷을 보면 아, 누가 봐도 여름쿨의 컬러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름쿨의 색상이 안 어울려서 입술만 둥둥 떠 보이지만 색감으로 보면 아, 진짜 은은하게 너무 예뻐요. 내가 여쿨이었으면 이걸 바르고 다녔을 거야. 자, 다섯 번째로 코냑 레드. 저는 외관을 보고 와, 엄청 딥한 컬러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여긴 은은한 컬러 맛집입니다. 과하지 않고 무드 있게 만들어주는 색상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블루빛이 가미된 레드 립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마리아즈 코랄입니다. 와, 코랄빛의 은은함을 보세요. 저 오늘 은은하다고 몇 번 말했는지 세줄 사람. <laughs> 와, 진짜 미친듯이 은은하고 우아한 색감입니다. 다음은 제가 말벡 핑크를 바르고 난 뒤 휴지로 총 6번을 찍어냈어요. 처음 발랐을 때는 벨벳스러우면서 살짝 melting한데 3번을 찍었을 때 melting함이 조금 사라지고 6번을 찍었을 때 비로소 이 색상이 내 립에 안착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착색을 보여드릴게요. 기승전 핑크는 아닌 듯하게 보이죠? 각자의 컬러를 가지고 있어주네요. 근데 제가 요즘 코냑 레드를 자주 사용하는데 이 컬러는 지워질 때쯤 보면 입술이 핑크가 되어 있더라고요. 완전한 기승전 핑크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핑크가 되어 있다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리고 이게 착색이 빨리 돼서 입술 말고 다른 곳에 묻으면 지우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저 팔목에 저 상태로 하루 꼬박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샤또 라비오뜨 와인 립 벨벳 틴트 전색상 리뷰를 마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꼭 찾아주세요. 안녕!
주의! 촬영 중 신한 다이니를 보실 분들은 계속 시청해주시고 리뷰만 보면 되었다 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난 나야. 난 그냥 내가 되고 싶어. 굳이 뭔가 될 필요는 없어. 난 그냥 나일 때 완벽하니까. I don't wanna be somebody, just wanna be me, be me. I wanna be me, me, me. I don't wanna be somebody, just wanna be me, be me. I wanna be me, me, me.